예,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입니다. 무슨 일을 저희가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진상규명과 진실을 다가가기 위해서 많은 열쇠가 필요합니다. 그런데 그 열쇠들을 아직까지 잘 찾지 못하고 또 정부의 협조도 좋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회에서 다시 한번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, 진상규명에 다가갈 수 있는 열쇠들에 대해서 빨리빨리 국회와 국민들에게 협조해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요즘 신문 기사나를 보다 보면 이 기사를 클릭해서 읽으면 분명히 눈물을 흘릴 것 같다는 걸 알면서도 클릭해서 볼 수밖에 없는 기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5천만 국민들이 다들 그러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 눈물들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 특위 활동이 되기를 바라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다음은 경대수 의원님 인사하시기 바랍니다.